학생, 왕돈까스 먹어.
학생, 왕돈까스 먹어.
생선까스 있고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M변입니다. 오늘은 법원옆 맛집, 저희 사무실이 있는 법원이죠. 고양지원 앞에 있는 돈까스 맛집 가쯔레쯔에 왔습니다. 왜 여기 왔는지 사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먼저 음식 주문부터. 지금 배가 정말 많이 고프거든요. 우선 메뉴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로스까스, 뭐 히레까스, 새우가스, 치킨가스 다 있습니다. 원래는 이거, 이거 모듬까스 정식 늘 먹는데요. 음, 오늘은 비도 오고 어, 가을비가 내리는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모듬가스랑 김치 우동을 한번 먹어볼까 아, 싶습니다. 사장님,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거 추억의 절구, 그리고 요거 한창 저 한 중학교 고등학교 십오 년 이십 년 전이죠. 가장 핫한 돈가스 집은 요거 다 있었어요. 깨 부셔 먹는 거. 깨 부셔서 여기 위에 소스. 제가 오늘 지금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된 시간인데 야근을 하다 왔거든요. 요즘 좀 바빠가지고 다른 것보다 오늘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바로 무빙, 무빙이 이 화씩 공개되는 날이잖아요. 거기서도 그 남산 왕돈가스가 나오는데, 아, 오늘 얼른 야근하고 밥 먹고 집에 가서 무빙 봐야지 라는 생각하니까 또 돈가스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맛집에 오는 김에 한번 먹어보자 라는 생각에 왔습니다. 꽤 곱게 잘 갈렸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소스. 아, 맛있겠다. 여기 전경을 한번 쭉 찍어 드릴게요. 먼저. 감사합니다. 아, 모듬 나온 거죠? 아, 예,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밥이랑 타르타르 소스, 반찬들, 장국, 뭐 샐러드 있고요. 이야, 로스가스, 히레가스, 그 다음 여기 뒤에 생선가스 있고요. 그리고 새우튀김까지 완벽합니다. 자, 여기 김치우동 진짜 맛있거든요. 와, 와, 이 면발, 김. 하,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여기 손님들이 많기도 하고 약간 그 고독한 미식가 내지 야근 끝나고 나만의 저녁을 즐기는 어떤 <laughs> 그런 컨셉이라서. 김치우동. 음. 가장 먼저 제가 왜 중간에 웃었냐면 씹던 중에 육즙이 쭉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거야 라는 어떤 그런 기쁨의 미소가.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를 다시 가심으로 왕새우, 왕새우 튀김. 저는 머리는 못 먹어서 꼬리부터 타르타르 찍어서. 음. 이렇게 먹다가 중간에 조금 느끼하거나 배가 차려고 하면 요거 딱 김치 국물 들어간 거 아니면 고추장 들어간 거 딱 먹어주면 뇌를 속이고 나를 속이고 다 속일 수 있습니다. 어, 다시 이제 리셋돼서 저 이것도 참 좋아요. 학생, 왕돈까스 먹어.
학생, 왕돈까스 먹어.
음. 와우. 학생, 학생, 김치우동 먹어. 음.
Wow, it's very very tasty. 음. 생선가스 이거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 돈가스 잘하는 집은 꼭 이거 생선가스를 드셔보셔야 거의 내공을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랜 단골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이거 촬영하는 중에도 포장하시는 분들만 거의 한 열 분 다녀가셨거든요. 그 중에서 절반이 생선가스였어요. 음, 음, 역시 맛집은 다릅니다. 아, 맥주 한 잔 먹으면 딱인데. 아, 그럼 진짜 오늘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음. 음. 이거를 다시 또, 아, 이렇게 해서 밥도 한번 올려볼까? 이거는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다. 음. 제가 왜 웃었냐면 그 우리나라 사람들 특이죠. 김치 우동을 이렇게 실컷 먹고도 반찬 김치에 또 손이 가네. 아, 이제 라스트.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아, 가을비도 내리고 이제 여름이 정말 가고 있어요. 그래서 김치우동과 모듬까스, 어, 저희 사무실에 있는 고양지원 앞 맛집 가츠레츠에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오늘 이제 뭐 손님들도 많이 계시고 저녁에 또 혼자 먹는 식사이기도 해서 좀 조용하게 음, 먹방 위주로, 그거 치고는 <laughs> 학생이 많았지만 일산에 계신 분들은 잘 아는 집일 거고, 뭐 지금 늦은 시간에도 손님이 붐빌 정도로 굉장히 맛집인데 한번 어, 오셔서 뭐 모듬까스 아니면 생선까스 정말 잘하니까 생선가스도 좋고요.
학생.
물론 여기 뭐 주류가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이제 뭐 김치우동 이런 거 먹어도 참 맛있고요. 그래서 한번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채널 법원옆 맛집은요, 전국 법원 주변의 맛집들을 돌아다니면서 직접 먹어보고 소개해드리는 어, 컨텐츠입니다. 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어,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M변.